네, 안녕하세요. 인성함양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구절을 살펴보는 인성가언. 어, 오늘은 공자가 학문하는 그 배우고 또 가르치는 그런 하나의 모습을 아주 간결하게 이렇게 표현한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논어에서 묵이지지 학이불념이라고요. 묵이지지, 묵묵히 무엇을 알아가고, 학이불념, 배우되 싫증내지 않는다. 어, 배우되 싫어하면, 싫어하면 짜증내지 않는 구절들. 상당히 쉬운 듯 하면서 어렵습니다. 묵이지지 학이불념. 묵이지지할 때 묵은 이게 묵묵히 고요하다는 것입니다. 차분하게 묵묵히 지지. 이 보통 지자를 알식자로 많이 쓰는데, 알아, 알식, 지식할 때 식이라고 쓰는데, 알다 할 때 지라고 특별하게 발음합니다. 기억하다. 묵묵히 뭔가를 기억하다는 거죠. 그래서 묵지하면 굳이 말을 하지 않고도 마음속에 하나둘씩 새겨드는 거. 왜 우리는 아는 것을 쉽게 자랑하고 싶잖아요. 막 손 들고 뭐 자랑하고 뭔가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묵지, 묵묵히 자기의 하나둘씩 기억해서 알아가는 과정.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학이불념, 또 배워서 배우면서 불념하면 이게 싫증내다, 염자입니다. 염자도 잘 안 쓰는데 염은 우리가 물리다, 싫증내다 그랬잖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거기에 대해서 약간 짜증이 나듯이, 그런 익숙하면 편안함도 되지만 오히려 그것을 싫증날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아, 학이불념, 배우기를 싫증내지 않는다는 것은 끝없이 배워나간다는 걸 말하는 거죠. 이 과정이 쉬운 일이 아니죠. 채워서 그것을 자기화시켜가는 과정들을 말하는 건데, 이것도 맥락이 있습니다. 공자 스스로 이렇게 말합니다. 수리편에서 묵묵히 기억하며 묵이지지하며 배우고 싫어하지 않으며 학이불념. 여기까지는 방금 살펴본 겁니다. 이어지는 구절이 있습니다. 남을 가르치는데 게을리하지 않는다. 회인불권이라고요. 남들을 가르치는데 게으를 권자입니다. 게으르지 않고 뭔가를 최선을 다해서 알려주는 거죠. 이런 과정들. 즉 묵이지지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터득해 가는 과정들, 학이불념은 그것을 끊임없이 자신을 보충하면서 배워가는 과정들, 그리고 회인불권은 배우, 배우고 가르치는 것들. 교학상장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서로 도움이 되는, 가르치고 배우면 이 세 가지 묵이지지, 학이불념, 회인불권이 하유어아재, 무엇이 나에게 있겠는가 겸손이죠. 자신 다 갖추면서. 그래서 이제 제대로 못했는데 나만이 혹은 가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게 됩니다. 아, 도거, 나에게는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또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공자가 굉장히 자기 자신의 공부하고 배워가는 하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방적으로 배워서 나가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차분히 앉아서 실천해가는 무기지지하는 자세들, 그리고 배움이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할 수 있는 학이 불념의 자세. 네. 이어지는 구절이 뭐죠? 네. 회인불권. 네. 가르치기를 게을리지 않는 것들. 바로 이러한 자세가 우리가 생각하는 공자고 그 공자의 남긴 정신적 유산이 우리 학문의 지름길이 되고 있습니다.